안녕하세요. 배우 윤시윤입니다. 네, 저는 이번 드라마에서 비운의 천재 허준 역을 맡았습니다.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맞습니다. 그 김탁구에 대한 것들은 빼놓을 수 없죠, 사실. 예. 일단은 뭐 오늘 그 복귀라는 말이 정말로 오늘 좀 이렇게 와닿고요. 아, 이 자리에 이렇게 지금 앉아 있기까지 내가 2년이 걸렸구나 이 생각이 드니까 다행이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합니다. 김탁구에 대해서는 뭐 어떤 언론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저한테는 너무나도 멋진 모자와 같았어요. 예, 아주 스페셜한 모자였는데요. 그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그 모자를 벗으니까 이제 모자 자국이 남아 있더라고요. 혹은 그쵸 형. 예, 제가 얘기하고도 약간 놀랐어요, 제가. 혹은 모자를 벗은 제 모습을 몰라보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게 어떻게 보면 윤시윤이라는 배우가 갖고 있는 지금의 현실인 것 같은데요. 배우이잖아요. 다시 새로운 모자를 찾아 나서고 있어요. 김탁구만큼이나 어울리고 김탁구만큼이나 내 머리에 딱 맞는 모자를 썼을 때 그 자국이 없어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요. 그러한 시도로 하는 것이 허준이고요. 분명히 김탁구를 가릴 수 있는 멋진 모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진짜 그런, 아, 맞네. 2년 만에 오니까 그런 감이 떨어져가지고 그러네요. 공약 이런 거 하네요. 맞네요. <laughs> 아이, 그 시청률, 바라는 시청률은 있는데 공약은 일단 저는 5%가 넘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고요. 다 5자로 다 맞춰놓고 싶어요, 저는. <laughs> 네네. 5자로 다 맞추고 싶고, 그렇게 하죠, 그러면. 5%가 넘으면 우리 아까 그 봤지만은 우리 시양 씨가 상당히 한복이 잘 어울립니다. 저랑 시양 씨랑 한복을 입고요. 둘이 같이 두산 베어스 팬이니까 야구 보러 가죠. <laughs>
한복 입고 야구장 가신다고요?
아, 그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되게 심각하게.
심각해. 처음부터 아예 그럼 처음부터 집에서부터 그 옷을 입고, 예, 좋아요.
야구 얘기하면서 카메라 의식 안 하고 야구만 계속 보는 거야.
그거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예, 야구 팬분들에게 서비스로. 근데 나이 차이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가끔씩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. 뭐 이건 확실하게 짚고 가야 되는 게 우리 김새론 씨가 무리해서 이렇게 성인 연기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더러 있던데 역할 나이가 17이고요. 제가 17살입니다. 그러니까 욕을 하시려면 저를 하셔야 돼요. 우리 새론 양을 건드리면 뭐, 네, 저는 힘은 없죠. 하여튼, 네, 안 돼요. 제가 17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민폐를 끼치고 있는 거지, 여러분들. 예, 새론 양은 제가 갖고 있는 롤에 잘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예.